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피러스입니다. 오피러스가 시동이 안되고 밤에 방전됐나 했는데 방전되지가 않고 점프해서 시동을 걸어 보니까 거의 한 12V 정도 겨우 나옵니다. 그래서 발전기가 나간 겁니다. 오늘은 발전기를 교환합니다. 발전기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엔진 옆에 바퀴에 빗물 커버, 예, 이것도 이제 벗겨 놓고, 상단에는 벨트를 끼우기 위해서 이제 엔진 커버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해놓고 바퀴를 빼야 됩니다. 왜 바퀴를 빼야 되느냐? 이거는 뒤쪽에 달려 있기 때문에 엔진 뒤쪽에 아주 아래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뺄 수도 없어요. 아래로 빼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발전기를 빼려면 여기 있는 14mm 볼트 유격을 시켜 빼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상단에 있는 저기 보이네요. 12mm 볼트 브라켓이 있는데 저 브라켓 볼트 12mm 두 개, 그 다음에 발전기 브라켓 쪽에 한 개, 그래서 12mm 볼트 3개를 빼줘야 됩니다. 저렇게 해서 브라켓을 빼내고, 그 다음에 이제 발전기에 붙어 있는 B단자 빼야 되는데, 작업을 하기 전에 먼저 배터리 탈거부터 해야 되죠. 그렇게 해서 배터리 탈거하고, 그 다음 이제 저기 있는 그 B단자 제거하고 커넥터도 빼줘야 됩니다. 발전기에 있는 거. 그렇게 이제 제거를 하고 빼내야 되는데, 이 모서리에 보면은 브라켓이 엔진 쪽에도 브라켓이 있죠. 엔진 뒤쪽에 14mm 걸린 이 브라켓입니다. 이 브라켓에도 걸리고, 뒤쪽 아래쪽에는 여기 있는 프레임에 걸려요. 그리고 여기 있는 차체에도 걸리고, 그래서 여기 왼쪽 오른쪽 갸우뚱 갸우뚱 해서 잘 이제 포인트를 맞춰 가지고 빼면 억지로 억지로 이제 빠집니다. 그렇게 해서 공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이걸 작업하기 위해서는 여기 드라이브 샤프트, 미션 쪽에 꽂혀 있는 드라이브 샤프트를 빼야 되는데요. 드라이브 샤프트 보니까 <laughs> 네, 이렇게 나갔습니다. 구리스가 많이 새고 드라이브 샤프트가 이렇게 돼서 이참에 등속 조인트를 같이 교환하려고 합니다.
여기 빼놓은 거는 이제 여기 B단자 배터리와 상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 이제 14V 나오면은 배터리가 12V이기 때문에 2V가 더 발전기가 더 세잖아요. 그래서 이게 발전기 배터리 쪽으로 이제 가서 배터리 충전을 시키는 거고요. 2단자도 이제 빼줘야 되는데 요새 보니까 좀 연장되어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방금 이제 등속 조인트가 도착을 했는데 예, 이렇게 드라이브 샤프트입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기어 이빨이 암 이빨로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암컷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되어 있고, 원래 긴 이빨이, 긴 참 드라이브 샤프트가 있는데 이게 이제 여기 고정이 되어 있죠. 엔진 쪽에 고정이 되어 있어서 요 바깥쪽에 것만 교환을 해줘도 됩니다. 저쪽에 달린 게 수컷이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벨트 작업 해주고요. 하면서 이런 거 저런 거 관찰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댐퍼 풀리가 이상이 있는지, 또 아니면은 다른 sprocket이 이상이 있는지, 발전기뿐만 아니라 에어컨 콤프레셔, 그 다음에 auto tensioner, idle 베어링 저런 것도 이상이 있는지 쭉 확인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드라이브 샤프트의 오일이 샌 지가 오래돼요. 그래서 누적돼서 여기 멤버 쪽으로 이렇게 다 적셔 놓고 있습니다. 이런 작업을 오늘 이제 포스팅 해 봤습니다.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 여기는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입니다. 감사합니다.